수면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강조하셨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면을 잘 자면 정말 모든 만병의 예방도 되고 치료도 되는 정말 만병통치약이 잠을 잘 자는 것하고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 다 건강에 너무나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낮 시간에 뇌는 굉장히 과부하가 걸립니다. 많은 노폐물을 생성합니다. 잠을 자는 동안 노폐물의 대부분이 배설됩니다. 특히 처음 세 시간 동안에 깊은 잠을 자게 되는데 그때 뇌에 있는 노폐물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빠집니다. 뇌의 노폐물이 잘 빠지지 않아서 생기는 병이 치매입니다. 그래서 잠을 잘 자는 것은 치매를 예방하는 방법이고 뇌를 건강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또 한 가지 뇌의 해마라는 부위가 있는데 여기는 임시 기억의 장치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해마에 있는 기억 중에서 꼭 필요한 기억은 뇌 피질로 보내서 장기 기억을 시키고 나머지 대부분의 불필요한 기억들은 삭제시켜 버립니다. 컴퓨터에서 저장 장치를 삭제시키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다음날 어떤 공부를 하든 업무를 하든 어떤 정보를 받아들일 해마라는 기억장치가 준비된 것입니다. 그래서 잠을 자지 못하면 해마 기억장치를 비울 수가 없기 때문에 공부도 안 되고 업무 능률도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잠을 잘 자는 것이 업무 능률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고요. 또 면역력을 증가시킵니다. 우리 몸이 잠자는 동안 모든 세포가 휴식을 합니다. 교감신경이 이렇게 억제되고 그리고 모든 호르몬이나 모든 세포들이 휴식을 하기 때문에 재정비를 하는 시간이 됩니다. 이 동안에 면역세포는 또 많은 이러한 세균이나 또는 바이러스, 암세포 이것들을 또 잡아먹습니다. 여러 논문에서 잠을 일곱 시간 자는 사람이 잠을 일곱 시간보다 적게 자는 사람보다 이 면역력이 훨씬 올라가서 총 사망률이나 뭐 암이나 또는 뭐 심혈관계 질환이나 모든 질병이 더 유익한 효과가 있다는 그런 논문이 있습니다.
그럼 잠만 잘 자도 그 비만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하셨는데 이것도 궁금한 부분이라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잠을 잘 자지 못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또 교감신경도 흥분하게 되고 또 그렐린이라고 하는 공복 호르몬이 분비돼서 야식을 먹게 됩니다. 그래서 비만을 유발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잠을 잘 자는 것은 비만을 예방하는 한 가지 방법도 되겠습니다.
책에 보니까 처음 세 시간이 잠잘 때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는데 그 내용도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나라 사람의 평균 수면 시간이 여섯 시간 정도 됩니다. 미국 사람은 여섯 시간 반 정도 되고 세계에서 가장 잠을 많이 자는 나라가 중국이더라고요. 약 일곱 시간 정도 됩니다.
우리나라 사람이 수면 시간이 평균 여섯 시간 정도 됩니다. 그런데 생체 시간상 열한 시 정도에 자는 것이 가장 건강에 좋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 잠을 자는 중에 처음 세 시간이 깊은 잠을 자는 시간이고 다음 세 시간은 얕은 잠을 자는 시간인데요. 처음 세 시간에 잠을 잘 자면 대부분의 수면 욕구가 해결됩니다. 그리고 처음 세 시간 동안에 깊은 잠을 자게 되면 성장 호르몬, 또 멜라토닌 이런 호르몬이 많이 분비됩니다. 그럼으로써 우리 건강에 유익하게 되게 되고요. 또 뇌의 노폐물이 처음 세 시간 동안에 대부분이 다 배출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 세 시간 동안에 잘 자는 것이 중요하니까요. 처음에 잠이 들었을 때 잠을 방해하지 않도록 그리고 적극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밤에 화장실을 가느라 깨서 힘들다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이런 분들은 좀 어떻게 이 야간뇨 증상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화장실에 가게 되는 것을 이제 통틀어서 야간뇨라고 합니다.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성인, 사십 대 이상의 성인에서 대부분은 한 번 정도는 깨는 분들이 절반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깨지 않고 끝까지 잠을 자는 것이 물론 건강에 좋고, 한 번 이상 깨게 되면 수면의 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소변은 독성이 있는 액체거든요. 그래서 소변이 방광에 접촉하고 있을 때 방광 점막이 손상을 받았을 때는 그 점막 밑에 신경을 자극하기 때문에 이렇게 소변을 충분히 차지 않은 상황에서 요의를 느끼고 깨서 화장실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방광 점막을 건강하게 하는 것이 이런 이 소변을 보지 않게 하는 방법이 되겠는데요. 이 소변의 방광 점막에는 당 단백질이라는 보호층이 있습니다. 이것이 소변으로부터 자극을 차단하는 보호층인데요. 이것이 이제 어떤 손상이 있으면 이런 자극을 받게 되는 것인데요. 외국에서는 이 요도를 통해서 이 당 단백질을 만드는 그 원료를 주사로 하기도 하는데 사실 효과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러면 당 단백질을 만드는 그 재료가 도가니 탕이라고 그 유리 연골입니다. 유리 연골. 그래서 이 도가니탕을 드시면 일반적인 이런 무릎 연골이나 이런 연골 건강에도 좋고 또 당 단백질을 만드는 원료가 되니까 방광 건강에도 일부 효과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방광 점막을 보호하는 이러한 효과가 있는 보충제가 있는데요. 비타민C 그리고 요드, 예, 이런 것이 있습니다. 이런 걸 드시면 비타민씨의 산성 그리고 요드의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 이런 것들이 방광에 있는 이런 세균이나 또 이런 여러 가지 염증으로부터 이제 보호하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충분히 먹어주는 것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혈압에 영향을 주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효과적으로 조절하는 선생님만의 다섯 가지 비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좀 궁금한데 몇 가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콜레스테롤을 식이요법으로 떨치라고 많이 하는데요. 그렇게 해도 충분히 떨치지 않았을 때는 이제 스타틴 같은 약물을 사용하게 됩니다. 근데 식이요법을 어떻게 하는 것이 콜레스테롤을 떨치는 식이요법인지 정확하게 또 선생님들이 가르쳐 주지 않고 또 잘 모릅니다. 콜레스테롤은 일단 담즙으로 인해서 배출이 됩니다. 그러면 이 담즙 속에 있는 담즙산이 콜레스테롤이거든요. 이걸로 만드니까. 그런데 이것이 이 장으로 나와서 음식과 섞이는데 섬유질이 있을 때 그 섬유질이 장의 점액과 합쳐지면은 끈적끈적한 이러한 물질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 담즙이 붙어가지고 대변으로 배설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함으로써 콜레스테롤이 잘 떨어집니다. 그런데 요새 현대인들이 채소를 안 먹죠. 그리고 잡곡밥도 안 먹고요. 그래서 담즙산이 장의 말단에서 다시 재흡수를 해버립니다. 그러면 이 콜레스테롤이 재흡수되는 것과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대변으로 잘 배출시키기 위한 것이 섬유질인데, 제가 환자들에게 권장하는 것이 생당근입니다. 당근 주스에 뭐 브로콜리나 사과, 뭐 이런 블루베리 이런 것을 예, 넣으셔도 됩니다. 더 맛이 있고 또 효과도 조금 더 좋으니까. 하지만 이 당근은 꼭 필요합니다. 없으면 당근만 해도 됩니다. 그래서 생당근 주스를 아침에 한 잔씩 드시는 것이 효과가 좋고, 두 번째는 차전자피입니다. 차전자피는 질경이의 그 씨앗의 껍질이거든요. 이 껍질이 굉장히 좋은 콜레스테롤 흡착해서 빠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변비약으로도 많이 쓰거든요. 우리가 이 처방하는 변비약, 여러 가지 변비약이 있는데 대부분은 건강에 해롭습니다. 그리고 내성이 생겨서 계속 약의 용량이 늘어납니다. 하지만 차전자피는 건강을 해롭지 않게 하는 유일한 변비약이 있거든요. 그런데 콜레스테롤까지 떨치고요. 또 여러 가지 이 노폐물도 흡착해서 배설시킵니다. 또 중금속도 흡착해서 배설시킵니다. 그래서 차전자피가 굉장히 좋은 물질이고 이것을 잘 이용한다면 콜레스테롤 떨치는데도 굉장히 유익한 물질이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야채입니다. 당연히 야채, 제가 말씀드린 당근이나 차전자피는 섬유질이라는 이제 차원에서 야채와 같습니다. 그래서 야채를 뿌리채소, 잎채소 골고루 드시고, 또 잎채소도 생채소, 익힌 채소 이렇게 골고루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는 땀 흘리는 운동입니다. 콜레스테롤을 떨치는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다고 예, 증명이 되었기 때문에 운동은 해로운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떨치고 유익한 에이치디엘은 약간 올려주는 그런 유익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C도 엘디엘은 낮추고 에이치디엘은 올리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으로 예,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이 야식을 먹지 않는 겁니다. 야식을 먹으면 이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올라가는 그런 연구가 있기 때문에 야식을 먹지 않으면 되겠습니다. 건강은 저절로 얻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건강은 가장 중요한 게 운동하고 잠을 잘 자는 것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 수면을 잘하는 최고의 그 방법은 잠이 오는 이 생리적 신호에 즉각 예, 순응하는 것입니다. 잠이 올 때 양치질만 하고 자야지 하고 양치질 하다가 잠이 달아나 버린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녁에는 딴 일 하지 마시고 잠을 잘 수 있는 모든 준비를 한 다음에 잠이 오면 즉시 예, 침대에 눕는 이것이 가장 중요한 요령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한 가지 운동. 예, 운동은 굉장히 고통이 따르는 그런 일이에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운동 친구를 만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래서 꾸준한 운동, 그리고 잠을 잘 자는 거, 그리고 예, 건강한 음식을 먹는 거, 이것이 건강에 정말 중요한 이 삼 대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기능의학으로 환자를 치료하면서 얻은 경험을 이 책으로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 책은 제가 생각할 때 조한경 씨가 지은 환자혁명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과 성격이 조금 비슷한데요. 환자가 의사에게 가지 않고 스스로 건강을 잘 지켜서 예방하는 것에 초점을 맞춘 그런 책입니다. 이제 하지만 이제 저는 임상을 하는 의사고 환자를 치료한 경험이 있어서 많은 환자들의 사례가 나와 있으면서 예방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이 곁들여 있습니다. 예, 이 책이 많은 분들에게 건강에 유익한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